안녕하세요, 엘이모예요. 지금은 3시 50분인데요. 영상에 필요한 재료를 사기 위해서 노량진 수산시장에 왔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이거 큰 걸로 주세요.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오늘은 낙지와 삼겹살을 이용한 퓨전 낙삼 호롱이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낙지 호롱이의 상위호환 요리가 될지 궁금하군요. 그럼 같이 출발해 볼까요? 우와, 길이 보세요. 정말 크고 길죠? 아쉬운 건 요즘 낙지가 많이 잡히지 않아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뭐든지 제철에 먹어야 가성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고 대패 삼겹살에 돌돌 말아주세요. 꼬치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삼겹살이 얇다 싶으면 한 장 더 추가해 주셔도 됩니다. 파를 넣어도 괜찮겠죠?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고추장, 설탕, 고춧가루, 간장, 마늘, 맛술, 매실청, MSG 살짝, 그리고 섞어주세요. 설탕이 어느 정도 녹았다 싶으면 후추, 톡톡, 참기름 잘 섞어주세요. 그럼 구워볼까요?
프라이팬이 달아올랐으면 올려볼까요? 오늘도 비주얼이 장난 아니네요.
Verse one, we are the one. 문파 combination, put your hands up. 우린 언제나 여기에 있어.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the answer. 입으로만 외치는 것이 아닌 행동으로 바로 실천하는 의지. 이 노래를 듣고 있는 넌 곧 뜨게 될 거야. 검지 아닌 엄지. Alright, that's right. Okay,
로즈마리를 살짝.
Alright, that's right. 문파 손잡고 get high. Alright, that's right.
오, 로즈마리 향 좋은데요? 로즈마리 향을 입혔으니까 살짝 치워줄게요.
후치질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냄새.
자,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발라주세요. 뒤집어서 한 번 더. 오, 벌써 냄새가 너무 맛있겠어, 이거.
Let me hear say, ah, yeah.
매콤한 냄새. 양념이 타지 않도록 약불에서 살살 불장난 한번 갈게요. 다 구워졌습니다. 플레이팅 해볼게요. 잘게 썰어둔 쪽파나 대파를 솔솔 통깨로 마무리. 톡톡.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기분 좋으신 분들만 소리 질러!
한 입에. 와, 오, 이거 맛있어요. 양념도 맛있지만 낙지가 야들야들 보들보들, 어우, 싱싱하니까 더 맛있습니다. 오, 이 부드러운 낙지와 살짝 크리스피한 이 삼겹살의 조합도 나쁘지 않아요. 맵다 싶으면 김을 살짝 싸서 먹어볼까요? 한 입에? 여기 김 싸 먹으니까 이 맛에 중독되겠는데요? 오, 입가심으로 맥주 한 잔 마시고 한 번 더. 진짜 예술입니다. 와, 그냥 낙지 호롱이도 맛있는데 이 낙삼 호롱이도 꼭 한번 만들어 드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진짜 정말 맛있습니다. 이 삼겹살도 무시를 못하네. 이거 진짜 중독되겠는데? 한 입 더. 오늘도 즐거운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익은 살짝 포기했지만 구독자를 포기하지 않은 엘이모였습니다. 행복하세요.